붉은 악마 국가대표 흉내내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진짜 중요한 방송에서 그러셨네.
질의응답에 앞서 입장문 낭독 있겠습니다.
예, 제가 사실 너무 고통이 많았어요. 이 개막전에 우리가 생긴 이래, 우리가 축구단이 생긴 이래 최다 관중을 해서 10,000여 명 넘게 개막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그 기쁨을 서로 나누기 이전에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이렇게까지 파급 효과가 있을지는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사실 이른 시간서부터 먼 거리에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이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협박 전화도 받고 뭐 아닌 말로다가 회사, 집, 가정 전화로까지 와가지고서 네가 국민의힘 꼬봉이냐, 박경귀 시장의 꼬봉이냐, 너 이 새끼 밤길 조심해라 하는 정도의 그런 욕설을 제가 듣고서 이걸 그대로 해명하지 않고서는 그대로 가서는 안 되겠다 하는 뜻에서 오늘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민감한지 몰랐어요. 지난 10월 달, 11월 달서부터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유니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얀색, 파란색 두 가지만 했었어요. 근데 제 짧은 소견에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응원단들 붉은 악마도 빨간색이요, 국가대표 선수들도 붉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감독하고 선수들을 모아놓고 너희들이 국가대표 됐다는 심정으로다가 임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치적인 돈이나 이런 건 감히 생각도 안 했어요, 진짜. 빨간 유니폼을 입었을 때 국가대표 흉내라도 내지 않겠느냐 해서 정신무장을 좀 시키기 위해서 선정했던 것이고, 그것이 나오니까 아산시에서 샘플을 가지고서 박경귀 시장은 또 딸려해서 그랬어요.
400년 500년 전 때 저 한산대첩이라든가 노량대첩이라든가 명량대첩이라든가 이순신 장군이 입었던 갑옷이 빨간색이 들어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붉은색으로 해가지고서 모든 것을 국가대표에 임하도록 했고, 이것을 제 사비를 들여서 3,000벌을 우리 유소년들, 어린이들 응원단으로 응원단복을 한 거예요. 또 한 가지 모자 색깔 좀. 우리가 경기를 할 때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하절기로 들어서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응원단들의 그 해에 대한 노출이나 이런 걸 방어하기 위해서 이 형광색, 파란색 그 근처에 가는 형광색으로 3,000개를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또 저 옆에 있는 우산이 우천시에 비를 막아주, 우천 경기도 하니까 비를 막아주는 거로 다 해가지고서 여기다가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을 해서 3색으로 다 2,000개를 주문을 넣습니다. 그 가운데 갖고 와봐. 여기도 보시면은 우리 어린이들이 전부 다 저 파란 조끼 입고 있죠. 그런데 유독 한 가지 유니폼을 빨간색으로 했다고 해서 이렇게 난리가 나가지고 회사로 협박을 하지 않나. 저는요, 이 축구라는 축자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사실. 지방 총선이 있다 보니까 붉은색 유니폼을 입은 걸 갖고서 얘기가 된다고 했을 때 과연 우리 정치인들이나 우리 국민 수준이 겨우 이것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언론인만큼만이라도 좀 믿어주세요. 붉은 악마 국가대표 흉내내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나 저는 지금도 잘못이라고 생각은 않습니다. 그것을 잘못이라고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잘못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제가 파란 유니폼 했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했었고, 지금 저 어린이들 유소년들 축구 응원복 해줬을 때는 그러면 왜 그건 얘기가 안 나오는지 난 이해가 안 가요. 이번을 계기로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전국에 우리 충남 아산FC가 알려졌다는 거. 이번에 빨간 유니폼 해갖고 그 혼란이 있는 것이 충남 아산FC 전국에 이제 언론에서 뛰었으니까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전 그거는 고맙다고 생각을 해요. 국가대표를 대신해가지고 그런 마음을 먹고서 운동들 해라, 정신무장을 가져라고 유니폼 한번 잘못 입혔다는 걸 가지고서 정치적인 논리로다가 저한테 뒤집어 씌우고 협박전화나 하고 욕설이나 퍼붓고 누구하고 상의한 것도 없고 누구한테 사주받은 것도 없어요.
단지 국가대표하고 똑같은 레벨에서 똑같은 훈련을 시키고 싶다는 거로다가 한 것이 총선을 앞두고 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착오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그 팬클럽 아르마다에서 얘기하는 건 애초에 팀 컬러인 파란색과 노랑이 있는데 그것과 다른 빨간색을 왜 지적했느냐.
네.
그리고 이번이 홈 개막전인데도 불구하고 그 서드 컬러 유니폼을 입힌 것이 왜 그러느냐. 이런 지적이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제가 무식해서 그래요. 저는 팀 칼라가 어떤지 이것도 <laughs> 사실 생각 안 했어요. 제 뜻대로 좋으면 좋은가 보다. 그냥 밀고 나가는 형식으로다가 즐거우면 즐거운가 보다 하고 단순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는 응원단들이 아르만가? 예. 응원단들이 그런 것까지 갖고서 이렇게 얘기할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무조건 승부에만 집착해서 우리 이겨라 이겨라는 응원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착오가 있었네요. <coughs> 나 물 좀 줘.
정치적 개입에 대한 뭐 이렇게 지적도 나오는 부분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긴 하시는 입장이신 거죠?
예, 그럼요. 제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시민들이나 도민들께 이런 혼란이 왔다는 것을 송구스럽다고 사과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저거 빨간 유니폼을 해놓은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는 사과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대표가 빨간 거니까 빨간 거를 입고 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거로 인해서 제가 공식적인 사과를 한다고 보면은 실질적으로 정말로 정치 색깔을 꼈다고 인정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전 정치 색깔하고는 무관하거든요. 그러나 이 유니폼 색깔로 인해서 우리 도민들이나 시민들이나 우려를 하고 했다는 데 대한 송구스럽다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유니폼은 이 세 색깔 그대로 진행을 할 겁니다. 파란 거나 빨간 것도 꼭 홈에서만 입히라는 법은 없어요. 그래서 그 상대팀이 어디냐에 따라서 틀리게끔 저기를 할 테고요. 우선은 선수들이 안 다치는 게 목적이지만 이 유니폼을 가지고서 더 이상의 논쟁은 좀 없었으면 합니다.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구단 내부에서 뭐 예를 들면 홈 개막전에는 일반적으로 뭐 기존 그 팀 색깔을 가져간다든지 그런 얘기가.
이견은 없었고요. 모르겠어요. 제가 여태까지 경영을 하면서 지붕을 잡고서 저는 하자가 아니에요. 해라요. 왜냐하면 이 축구 다니는 데가 하자 하면은 안 해요.
안 합니다. 모르겠어요. 아산 프로축구단은 하자 하면은 안 해요. 단장이나 사무국장이. 돌출되는 행동은 좀 없도록 대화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세 가지 그 운동복을 가지고서 유니폼을 가지고서 유효적절하게 배분을 해서 우리 시민들이 좋을 때 상대편 그 구단이 어느 유니폼을 입느냐에 따라서 좀 접목을 시켜가면서 좀 융통성 있이 할 테니까 하여튼.